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ve been sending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rms, arms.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랑 여행을 갑니다. 음. 그래서 친구가 집으로 데려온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신난다. 음, 누가 봐도 놀러 가는 사람 차림으로 갈 거거든요. <laughs> 친구 오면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때? 랜딩이 땀은 좀 쓰레기가 많아. 걸레. 그리고 여기 넘어져.
<laughs> 아니, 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천천히 가니까 세 시간이, 세 시간이 세 시간 반 걸린다 생각해.
아, 그럼요. 어, 네네. <laughs>
잠깐만.
아, 잠시만요. 안전벨트 매달래요.
안전벨트 매시고.
<laughs> 잘 왔어?
네, 잘 왔죠. 오줌 싸여서 왔어요. 내가 화물차에 치여 죽, 죽을 뻔했어.
근데 이거는 왜 키고 다니는 거야?
뭐?
이거.
그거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욕을 많이 하니까.
이거, 이거 잘 잡고 있어야겠네.
네. <laughs> 그 욕을 많이 하니까 욕은 알아서 편집하세요.
<laughs> 아, 욕을 막.
제가 그냥 앞에서 욕했어요.
오백 미터 앞
아, 내비게이션 듣고 싶지 않아.
서판교 아이씨 성남 방면
한 시간 동안 들어야 돼요.
아, 세 시간 동안이나? 아, 빡센데. 우리 앞날 아니냐고.
말 되게 많다.
아, 아니야.
오바마 대통령.
저. <laughs>
예, 오바마.
자, 쏟아집니다. <laughs> 비가 쏟아집니다.
터질 것 같아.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아. 아. 와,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딱 우리 앞차만 보여.
야, 진짜 안 보이는데? 여기 구름이야, 구름이 아니야.
<laughs> 우리 혹시 하늘을 날고 있니? 어, 좀, 어, 좀 개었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신기해라. 얘네가 막아준 건가?
구름을 통과했, 구름을 통과했나봐.
강릉 도착!
잠시 후 북강릉.
오, 야, 바다 예쁘다.
근데 사람 없는데 지금.
음. 어?
사람 없는데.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다 왔다, 우리 목적지다.
어디야? 저기다 알호텔.
여기. 음.
어떻게 들어가냐?
저희 여기예요.
주차를 아주 잘했죠?
짠! 진짜 아주 잘했네. 자, 처음에 탈 때 잘 못 찍었던 어, 차도 잘 꾸며놨고.
어디 끌었어요?
<laughs> 초보운전 이거요. <laughs> 오, 바다 바로 앞에 있어.
완전 습하다 근데.
음. <laughs> 그니까.
여기 바로 바다 쪽이네. 그치? 괜찮은데?
응. 바다 보였으면 진짜 바다 잘 보였겠다.
응.
하지만 저희는 돈의 노예. <laughs> 바다는 없습니다. <laughs> 바라바라바라.
괜찮은데요?
아직 문도 안 열렸는데요?
괜찮, 괜찮아요. 일단은 오!
바라바라바라.
괜찮은데요?
오!
다른 분이에요.
그렇죠. 오! 깨끗한데? 근데 끝입니다.
괜찮은데?
<laughs> 끝이.
네? 오, 괜찮아. 아, 아까 봤던 view예요.
라디란 또. <laughs>
주차하면서 봤던 view.
어, 야, 이거는 뭐 사람이랑 눈 마주치겠어. 음. 여기는? 아, 야, 오! 바다뷰야! <laughs> 바다뷰잖아! <laughs> 아, 나왔대.
얼마나 좋아.
근데 만약에 갈 거면은 이렇게 걷다가 별도 없으면 여기 가자.
응.
이거 주셨어요. 숙소랑.
난 사실 잘 못 들었어. 제가 지금 바빠요.
나도 잘. <laughs> 우와, 야, 우리 바다 한번 보고 가면 안 되냐?
그래, 거기 가보자.
아, 이거 봐. 와, 야, 진짜 예쁜데? 와, 이렇게 사람 없는 강릉은 또 처음이라. 오,
되게 습하다. 그치?
어, 비가, 비도 오고 막 이래서 그런가 봐.
내가 아까 그게 또 <laughs> 지워지지가 않아.
뭐? 폭우?
어.
<laughs>
너무 무서워. 폭우 내릴까봐.
짠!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사람이 진짜 별로 없어.
이거 뭘까? 스페셜? 아니면 모듬회?
모둠에?
여기 보시면 스페셜 어종 차이, 참돔, 농어, 광어, 우럭, 모둠의 광어, 우럭, 점성어, 어종 차이.
어허.
좋은데 여기?
좋아?
view가 좋네. 그래? 극양view. 극양, 극양view.
지금 이 친구 디스크 있는데. <laughs>
싹 나왔어, 그지? 싹 나왔어.
디스크 아니야? 네, 쳐주세요.
너무 듣다 보니까 있잖아. 너무 오버를 할 때도.
음, 네. 어, 많이 나온다.
야, 고마워 되는데
네. 너무 많이 먹지 말자.
즐거우면 많이 먹자.
짠.
즐거우면?
짠. 아.
어, 저렇게 써요.
근데 이게 이거가 있다니까, 숙취 해소제. 친구가 준 거. 짠. 이거를 오늘 먹을래, 내일 먹을래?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laughs> 어.
잠깐만, 일단 킵해봐.
킵해? 오케이.
킵해보고
어, 근데 나 벌써 올라오는 것 같은데?
난잘 모르는데.
먹어볼까요? 전복. 전복. 음, 맛있네.
간장이고.
맛있지? 괜찮네. 이건 뭐야? 이런, 이런 거 나오는 것도 처음 보네. 수육?
음. 동파 육작.
아, 참 말이 말이 너무.
거미가 있어. view는 좋네요.
음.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짠. 구, 이게 구만 원인 거야? 먹어볼게요. 적은 양인데.
난 이 빨간 걸 먹어보겠습니다. 빨간 게 뭔가 비싸 보여.
그럼 준비하고 우리 먹고 짠할까? 먹. 짠.
음.
음. 음, 맛있어. 근데 구만 원은 너무, 너무 비싼 것 같아.
다시는 못 먹어.
회는 어딜 가도 맛있었을 건데 그냥 그거지. 바다, 바닷가.
마음이 아파.
준비됐어. 준비됐어?
짠! 짠!
짠! 음.
음.
그 중에 술 친구 일. 오! 오! 보이나?
우리 술 못 먹어요.
저희 지금 공짜로 폭풍 보고 있습니다.
하늘뷰라서 가능한
아, 하늘뷰라서.
이것도 안 먹을 거야?
왜?
먹을 거 먹을 거고.
다 먹을 건데?
저건 안 먹을 거야. 두 개.
다 먹을 건데?
진짜 먹을 거야?
어, 정리할 건데.
아,
<laughs> 알겠습니다. 다 먹고 있는데요?
있어.
내일 뭐 먹지? 내일 그거 먹을 거야? 짬뽕밥?
먹어야지. 이게 해장할 일이 없을 것 같아.
많이 먹여줘? <laughs> 대학생 때처럼 돌아가봐?
아니야.
저기 바다 보이시죠? 원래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했는데 다행히 날씨요정, <laughs> 날씨요정인 저 때문인지 <laughs> 비가 안 옵니다. 좀 돌아다닐 수도 있을 것 같고 바다에 발을 한번 담글 수도 있을 것 같고. 응? 얼마나 다행인가요? 비가 안 와서. <laughs> 아유, 눈부셔. 야, 나름 드라이기가 세. 그래? 응. 막 이런 데는 드라이기 약할 법도 한데 세, 세, 세.
어우, 야, 화장이 안 먹는데?
술도 골랐는데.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끔찍해.
뭐가?
열한 시까지 나가야 된다 생각해봐.
<laughs>
와.
생각해봐. 그러면 우리 지금 뭐야? 집에 운전해서 집에 가야 된다고 생각해봐.
나 일단 운전 못해. 기권이야.
<laughs> 노래 들을까? 음. 아까의 그 초췌한 모습은 사라지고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뭐 드실 거죠?
짬뽕 순두부요.
네, 그거 유명한 건데 저 그 동화가든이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데 그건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제 친구가 다른 데 맛있는 데가 있대요. 거기로 그래서 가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취해 있어서 <laughs> 여기가 운전할 거예요.
네, 제가 운전할 거고요. 그럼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 없겠지? 안녕. 나왔습니다.
어디야? 여기?
여기에요. 아니에요, 여기에요.
어, 여기?
네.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내릴게요.
점점
살려주시오.
저희에게 해장 국물을 주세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 더 더워가지고 더 습기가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마스크 안으로 지금 먹을 준비한다.
오, 좀 내려가는데? 아, 어때? 좀 괜찮아?
약간 눈이 떠지는 느낌이랄까?
<laughs> 눈이 커졌어 지금. <laughs> 반갑습니다. 아, 아, 잠깐만. 너무 힘든데? 숙취가 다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 저희 바닐라 라떼 아이스 두 잔이에요. 이런 것도 먹을래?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야,
아, 빨리야. 커피 수혈해. 아.
진짜 이렇게 술 먹으면 안 돼, 알았지?
야, 이렇게 앞으로 먹지 마.
진짜 안 돼, 안 돼.
음. 음, 우와. 음, 우와. 와. 룸이 있던데? 룸이 있던데?
룸이 있어?
어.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나 여기 있을게. 야, 여기 대박인데?
그지?
짱 좋은데? 오.
<laughs>
여기 좋은데?
그지?
응.
오늘은, 오늘은 진짜 응. 근데 추워서 소름 돋는다.
야, 어떡할 수 있겠다.
털 섰다고요. <laughs> 털 섰어요. 보이세요?
야, 사람이 죽으면 이 털이 죽는데, 눕는데. 사람이, 사람, 어, 서 있는 게 맞는 거야.
털이 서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죽으면 이렇게,
나 살아있는 거야? 인증해주는 거야, 너가?
어, 어, 지금 살아있어. 살아있으면 그렇게 느껴봐.
<laughs> 맞아, 몰라. 근데 이거 만 오천 원이면 저렴한 것 같아.
아, 보트 타러 가요.
저희 보트 타러 갑니다.
오, 에이. 왔어.
쟤네 쟤네.
아, 그래? 안녕하세요. 네. 네. 음. <laughs> 그래, 이거지. 물놀이 온 것 같잖아. 어. 안 미끄러워. 네, 와.
대박이야.
재밌어, 재밌어. 음, 음,
우와, 대박.
음, 예. 오, 머리 이거 뭔데? 오, 재준 같은데. 우와, 우와, 재밌다. 어, 다시 간다. <laughs> 머리 무슨 일이냐고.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숙소 그냥 가야겠는데.
네, 가, 갑시다.
아, 그래, 바다 왔는데 이 정도는 쳐다줘야지. 어, 그거 알지? 유미새처럼.
뭐?
나 카메라 계속 들고 있었다.
어, 야, 너 어떻게 나 두 손에 했는데 존나 무서웠는데?
아, 야, 그래 너는 멀쩡하다. 몰골이.
왜냐면 네가 물을 다 막아줬어.
아니 무슨 나는 혼자 샤워했냐고. 아, 아, 이렇게 캠핑 즐기면 좋다. 비 오는데? <laughs> 아, 비 온대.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좀 보자.
감기 걸리면 어떡해. 비 오네, 점점. 아. 강문해변 쪽에 수제버거 사서
근데 지금 하는지 보자.
물회를 여기에서 포장하고 들어오면 딱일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게 가, 거기가
음.
음, 늦게까지 하는데 왜 실행이 옮기질 않아?
아, 가야지.
아, 근데 모자가 없어.
그래.
아이고, 아이고.
그래. 밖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 위험하니까 사가지고 들어와서 먹고 바다 가서 폭죽하고 맥주 앉아가지고 맥주 좀 먹다가 들어오는 걸로.
응, 응, 응.
그리고 내일, 내일 집에 가는 걸로.
가지고.
오. 오, 오, 냄새. 오, 잘했어. Good, good, good. 국물 좀 많이 주지. 짠. 근데 분명히 많이 샀다 생각했거든?
일단 모아보니까 좀
어, 모아보니까 별로 없네?
최강 맛집이네 여기.
응, 최강 맛집이야. 내가 봤을 때 그렇게 막 썩 좋은 그런 건 아닌데 위 지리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
응. 가성비 따지는 거지.
응, 가성비. 오,
라면이 없었으면 안 됐었을 것 같아요.
물회를 먼저.
아, 아직도 속이 안 풀리는 거였어.
음, 엄청 걸쭉하네, 물회가.
음.
짠! 오늘은 맥주와 함께. 지나친 과음은 <laughs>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네? 또 먹어요, 근데 술을?
이건 음료수 같은 거잖아요.
그쵸?
달달해. 아, 되네. 근데 소면 음. 먹어볼게요.
근데 회가 도톰하게 잘 들어가 있네.
음. 그래?
음, 회 맛있다.
음!
맛있어?
회가 <laughs> 도톰하게 잘 들어있네.
음.
음. 이거 여기 이름이 뭐였지?
포렌메리.
포렌메리 수제버거랑 건도리 횟집의 물회, 편의점 육개장. <laughs> 완벽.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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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것 같아. 아.
음.
음. 아.
너는 물회 먹을 때 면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해? 밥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해?
밥.
밥?
음.
난 면.
따끈한 밥이랑 찬, 찬 물이랑. 어젯밤에 먹었다 그래.
우리는 일 박을 길게 쓰려고 이 박 하는 거잖아.
응.
<laughs>
밥 먹고 바로 누워야 돼, 그거. 그래야 돼서.
여기 혹시 여기 요양원이야? <laughs> 짠. 마지막을 장식하러 왔어요. 이것만 하고 방에 들어가서 <laughs> 잘 거예요. <laughs> 저희는 체력이 지금은 영입니다.
마이너스 지금.
<laughs> 어? 우와, 근데 왜 우리 건 안 터져, 재은아? 저희 거 안 터져요. 우리 거 색깔 있는 거였네. 짠. 저희는 이제 폭죽도 다 했고 다 놀고 방에 들어갈 거예요. 저희의 강릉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